네, 지금 일단 얼추 기다리던 그림이 나와서 예, 타점 대기 중인데, 어, 지금 보시면은 분홍 상단선 맞고 예, 떨어졌죠. 예, 지금 보시면 밑꼬리도 좀 보이고 있는데, 어, 일단 하나씩 보시면은 당연히 그 위쪽 분홍선을 어, 뚫어주면은 위로 더 쏜다는 거고, 어, 지금 일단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위쪽 뚫면은 더 간다. 근데, 어, 맞고 떨어지면은 당연히 아래로 향하겠죠. 지금 거래량을 봐서는 뭔가 특별한 게 없는데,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서 그쵸? 강하게 깨고 내려와 줬는데 여기서 횡보를 하지 않았다. 게다가 지금, 어, 계속 이렇게 시도를 하다가 제자리를 찾아갔죠. 네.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지금 시점에서도, 어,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래서, 어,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된다. 예, 계속 말씀드리지만 뚫는 방향으로, 어, 더 가는 겁니다. 네. 어, 그래서 이거는 뭐, 어, 한 시간 봉으로, 네, 보시면은, 어, 지금 이렇게 분홍선들을 제가 그려놨죠. 이렇게 좀 그려놨는데, 음, 그래서 이렇게 그려둔 거, 요거를 지금 일 분봉으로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, 어, 계속 세 개, 세 개 정도 지금 도지 형태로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다. 지금도 도지가 될 수도 있는데, 어, 도지는 항상 다음 캔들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바로 들어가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고, 이럴 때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. 지금 들어가는 건 도박이에요, 도박. 예, 그래서, 어, 포지션을 혹시 언제 잡는지 애매하신 분들은, 어, 이런 거에 집중을 좀 하세요. 그렇죠? 지금 뭐 스멀스멀 좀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데, 예, 잠시만요. 지금 한 시간 봉 보면은, 어, 다시 그 이전 캔들 시가 부분을 좀 탈환해 주려 하고 있거든요. 네, 분홍선을 깨는지, 네, 기다려, 어, 보는 겁니다. 네, 일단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. 네, 일단 지금 타점 나와서 급하게 좀 켰는데, 어, 지금 보시면은 장대 양봉 나오고 나서 분홍선까지 다시 빠져줬습니다. 일단 여기 노란선까지 오면은 한 번 더 매수를 할 거거든요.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. 왜냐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좀 저 선에 맞출 거라. 네, 일단은 총 이십 비트 네, 매수했고 분홍선 딱 일치하죠. 네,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.
자, 그 일단 한번 위로 그 뚫어주려는 듯 했으나, 그쵸? 지금 여기서 올라갈라 했는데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바로 빠졌죠. 예, 보통 이런 거에서 이제 뭐 이거다 하고 롱 잡는 분들 계신데, 그런 분들은 이제 바로 잔손절 나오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또 자, 이런 장대양봉, 그쵸? 여기 장대양봉 이런 것도 어, 따라 타시면 안 됩니다. 예, 침착하게 잡으시고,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장은 이십사 시간입니다. 예, 내가 원하는 타점 아니면은 안 하면 그만이에요. 네, 일단 저는 위쪽 분홍선을 거래량 실어서 돌파했고, 어, 아래꼬리 달면서 지지라인 잡아줬기 때문에 일단 대기 중이다. 자, 그럼 일단 제 시나리오는, 어, 위쪽 분홍선을 뚫어준 거라서 일단 노란선까지 보고 매도한다. 대신에 여기 깨지면은, 그럼 이제 앞에 이 라인이거든요, 이 라인. 네, 여기서 지금 뭐 바로 빠지진 않았는데, 예, 타점은 좋아요. 근데 다만 거래량이 없는 게 좀 애매하죠. 일단 타점이 지금 여기랑 여기 두 개가 보이는 거죠. 여기서 위로 실렸기 때문에 저도 이제 롱을 잡은 건데, 어, 일단 지금 보시면은, 어, 네, 일단 거래량 터지면서 분홍선을 뚫어줬다. 그쵸? 그 다음 음봉 나오면서 매수가 맞춰뒀고, 어, 지금 특별한, 아, 지금 이거 혹시 안 보이시나요? 네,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 쪽 보세요. 거래량 쪽. 네, 지금 음봉, 그 매도봉과 매수봉의 거래량이 똑같죠? 네, 그러면 물량을 다 받은 거라 생각해도 돼요. 네, 뭐 큰 의미 없고, 여기 양봉 나왔으니까 지지를 받고 있다. 그럼 롱인 거죠. 네, 지금 보시면은, 음, 노란선까지가 네, 뭐 한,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죠. 예, 그러면은 저희는, 어, 십 퍼센트 정도만 먹고 팔면 되는 겁니다. 예, 지금 뭐 잘 올라와주고 있는데, 어, 지금 오 퍼센트 정도 나왔죠. 육 퍼센트, 예, 다 나왔죠 지금. 예, 일단 매도해서, 예, 수익 챙기겠습니다. 다시 보면은, 음, 예, 십이 퍼센트, 예, 정확하게 수익 나왔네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매도해서 수익은 챙겼고, 자, 한 시간 봉으로 가서 좀 정리를 해볼게요. 네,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, 어, 결국은, 어, 앞에 봉들의 위쪽 라인을, 네, 탈환을 해줬기 때문에 그 위를 더 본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지지를 받아준다면은, 어, 그만큼 위로 더 쏘겠죠. 네. 그래서, 어, 뭐 이렇게 나오면은, 네, 더 가는 거고, 아직 힘이 남아있는 거예요, 이런 거는. 그래서 참고로 노란 줄 그 앞쪽을 보시면은, 자, 지금 여기 캔들 겹치는 구간 있죠. 네, 여기를 잡았던 겁니다. 앞에 보시면은 밑꼬리, 네, 밑꼬리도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잡았던 거고, 어, 뭐 차트를 크게 보더라도 지금 이거 줄여서 보면은 일단은 그 밤 동안, 새벽 동안에 뭐 어제 저녁부터 계속 상승 추세였거든요. 예, 그래서, 어, 지금 같은 경우에는, 어, 롱을, 어, 물리더라도, 네, 손실을 덜 보겠다, 뭐 이런 발상, 네, 이런 걸로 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
예. 다만 지금 보셔야 될 거는 고점이 어, 상당히 낮아졌거든요, 많이. 네, 이렇게 되면은 어, 한 번 더 시도를 하다가 어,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쭉 빠질 건데, 이렇게 되면은 일단 장대 양봉 올라왔던 거, 그쵸? 다 반납이에요. 자, 그런 경우에 그러면 또 어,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냐, 그것도 숏을 잡아야 되는데, 뭐 리스크는 있겠지만 일단은 어, 뭐 여기서 잡아서, 그쵸? 이 위쪽 지금 빠지고 있는 부분, 네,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빠지는 거 한번, 그쵸? 그리고 뭐 이 중간, 뭐 여기부터 애매한 구간 여기까지는 매매 안 하고, 요거 깨지면은 아래까지 어, 또 한번, 그리고 요거 깨지면은 앞에, 그쵸? 지지라인 있죠? 여기까지 세 번, 뭐 이렇게 끊어서 수익을 그 챙길 만큼만, 네, 챙겨서 가시면 됩니다. 일단 중요한 건 한 번에 다 먹겠다 생각은 하지 마시고, 항상 저희가 그 매매가 뭐 비중을 오버하던지 수익을 오버하던지 하면 손실을 꼭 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유의하시고, 저도 남은 구간 일, 이, 삼 번 매매하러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게 그 유튜브 각이라는 거죠. 네, 삼만 이천구백 불, 네, 이백이십 퍼센트 수익, 네, 대박 났습니다. 네, 제가 그 어제 퇴근하고 그 포지션을 잡아뒀었는데 그 애기 재우느라 어, 진짜 까맣게 좀 까먹고 있었거든요. 근데 하, 네, 대박이네요. 예. 뭐 나름 뭐 인증을 하는 거고 <laughs> 네, 보니까 그 계속 우상향이었어서 아마 뭐 다들 좀 수익을 보셨을 것 같은데, 뭐 수익 보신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, 저는 이거 한, 뭐 한 사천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아, 대박이네요. 네. 일단 오늘 매매 타점 있으면은 네, 영상 한번 찍어서, 어, 다시 한번, 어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